Engineering Economics, 경제성 공학, Interest Rate Application, 이자율 응용 동영상 강의입니다. 네, 이자율 응용 챕터 요약입니다. 집중하시고 같이 보죠. 실효이자율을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된다. 실효이자율이라는 건 우리가 실제 지불에 적용이 되는, 지불에 적용이 되는 내가 실감을 하는 이자율인 겁니다. 실효이자율을 계산하는 방법은 처음에 명목기간으로 명목이자율이 주어졌다면 명목기간에서 어떤 기간으로 쪼개서 이자율을 볼 때는 그냥 단순 나눠주기를 할 수 있습니다. 단순 나누기. 단순 나누기를 해서 복리기간에 맞춰서 이렇게 3%씩 끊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복리기간 하에서는 명목이자율과 실효이자율이 같아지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. 요게 이제 팁에서 2단계였죠. 그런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지불기간으로 다시 이 실효이자율을 늘려주면 되는데, 이럴 때는 단순히 곱하기가 아니고 1 플러스 i의 n승 이런 형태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요 n배만큼, 이 경우는 2배가 되겠죠. 그래서 지불기간에 맞게 늘려주면 우리가 구하는 실효이자율이 되겠습니다. 요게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팁 3단계를 통해서 이해하는 방식이고요. 만약에 이 명목기간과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는 실효이자율의 기간이 지불기간이 똑같다. 그럼 뭐 공식도 단순하고 이펙트 함수 쓰면 너무나 간단하게 계산이 됩니다. 이게 안 같아지면 공식이 복잡해져요. 그래서 이럴 때는 공식은 별로, 차라리 이렇게 3단계로 계산을 하는 게 좋겠다가 됩니다. 플러스 연속복리 개념을 알려드렸는데, 연속복리는 복리 기간은 0으로 가고 복리 빈도는 무한대로 가는 케이스입니다. 그때는 명목이자율의 exponential을 취해서 1을 빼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1 플러스 i가 exponential이 되는 거죠. 그런데 만약에 지불기간과 명목이자율 기간이 다르다면 사실은 명목이자율을 먼저 나눠놓고 exponential 하는 게 좋지만 뭐 한꺼번에 이렇게 처리를 해도 상관없습니다. 명목이자율과 지불기간의 비율대로 일단 나눠놓고 그걸 exponential에 집어넣으면 그거에 맞춰서 연속복리가 계산된다. 요게 이자율 응용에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다루는 내용들입니다.